안녕하세요, 청취자분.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 바로 이 비튼 부인의 비밀노트 오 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빅토리아 시대의 요리의 그야말로 어, 근간이라고 할 수 있죠. 수프와 소스의 세계를 함께 탐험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렇죠. 지난번 주방 이야기에서 이제 진짜 불 앞으로 온 셈이네요.
맞아요. 잘 갖춰진 주방이랑 식료품 저장실, 이런 걸 상상하는 걸 넘어서 이제 진짜 불과 냄비 앞에서 펼쳐지는 그 미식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 자료를 보면요. 빅토리아 시대의 식탁에서 이 수프와 소스가 가진 의미가 상당히 흥미로워요. 그냥 배 채우는 게 아니었죠.
아, 그 이상이었군요.
네, 수프는 식사의 시작을 알리는 어떤 중요한 신호, 그리고 손님에 대한 환대의 상징이기도 했고요. 또 소스는 음, 평범한 재료를 아주 특별하게 만드는 비법, 뭐랄까 요리의 완성도를 딱 결정짓는 그런 핵심 요소였습니다.
아, 요리의 완성도?
네, 그래서 비튼 부인이 이 두 가지에 대해 뭘 강조했는지, 또 그 시대 사람들의 요리 철학 같은 건 어땠는지 오늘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자료를 통해서 빅토리아 시대 사람들이 어떻게 맛의 기본을 딱 세웠는지, 그리고 그들의 요리에 담긴 어떤 생각이나 노하우는 뭐였는지, 이걸 살펴보는 게 오늘 저희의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어, 식사의 문을 여는 열쇠라고 할까요? 수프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자료에도 인용된 비튼 부인의 말이 있잖아요. 가난한 자의 식탁이든 왕의 식탁이든 수프만큼 환영받는 음식은 없다. 와, 이 문장만 봐도 이 음식의 중요성이 딱 느껴지는 것 같아요.
상당히 인상적인 표현이죠. 이게 그냥 에피타이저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 집안의 어떤 품격, 그리고 요리사의 실력, 이걸 보여주는 첫인상 같은 거였죠.
첫인상이요?
네. 특히 손님을 초대했을 때 아주 정성껏 끓인 수프를 내는 것, 이게 최고의 환대 표현 중 하나였던 거죠.
아,
그리고 그 모든 맛의 시작점에는 바로 스톡팟, 그러니까 육수 냄비가 있었습니다.
스톡팟이요?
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당시 좀 규모 있는 가정의 부엌 한 구석에는요, 거의 일 년 내내 불 위에서 내려오지 않는 그런 거대한 스톡팟이 있었다는 거예요.
네, 일 년 내내요? 와, 듣기만 해도 엄청난데요. 그럼 그 거대한 냄비는 어떻게 관리했어요? 매일 막 새로운 재료 놓고 계속 끓이기만 한 건가요?
어, 위생적으로 괜찮았을까요? 좀 궁금한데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지적이세요. 그 당시에는 사실 냉장 시설이 지금처럼 발달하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육수를 상하지 않게 보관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가 그냥 계속 끓이는 거였어요.
아,
물론 뭐 매일 아침 냄비를 싹 비우고 청소하는 그런 기본적인 위생관념이야 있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불을 아주 약하게 유지하면서 밤새도록 끓이는 경우가 많았다고 해요.
밤새도록?
네, 고기 손질하고 남은 뼈나 뭐 힘줄, 자투리 고기, 닭발이나 목 같은 부위들 있잖아요. 그리고 채소 다듬고 나온 껍질이나 자투리 채소, 향신료 같은 것들을 계속해서 추가하는 거죠.
계속이요?
네. 비튼 부인은 또 육수를 맑게 유지하는 방법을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이게 끓어오르는 거품을 잘 걷어내고 기름기를 제거하는 게 아주 중요했습니다.
그렇군요. 계속 끓이면서 불순물은 걷어내고 또 새로운 재료를 추가하고 이런 방식으로 신선도와 깊은 맛을 동시에 유지했다는 거네요. 와, 정말 끊임없이 관리해야 하는 그야말로 부엌의 심장 같은 존재였겠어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이게 단순히 육수를 끓이는 걸 넘어서요. 재료를 하나도 허투루 버리지 않는 당시의 그 알뜰함, 절약 정신을 보여주는 동시에 아주 깊고 풍부한 맛의 기초를 다지려는 그 열정을 상징하는 거죠.
음,
마치 뭐랄까 마르지 않는 맛의 샘처럼요. 이 스톡팟에서 우러난 기초 육수가 온갖 종류의 수프랑 소스를 만드는 데 다 사용된 겁니다. 이 육수가 얼마나 진하고 풍미가 좋으냐에 따라 그 집 음식 맛 전체가 좌우될 정도였다고 하니까요.
와, 대단하네요. 이런 정성스러운 기초 육수를 바탕으로 만들 수 있는 수프 종류도 정말 다양했을 것 같아요. 비튼 부인이 소개한 대표적인 수프들 어떤 게 있었나요?
네, 자료에 따르면 정말 수십 가지 레시피가 등장하는데요. 어, 대표적으로는 콩소메를 들 수 있겠네요.
콩소메.
네, 아주 맑고 투명하게 정제된 육수인데요. 보통 식전에 식욕을 돋우기 위해 제공되었어요. 겉보기엔 되게 단순해 보이지만 이게 탁하지 않고 맑게 만들려면 달걀 흰자 같은 걸 이용해서 불순물을 흡착시키는 상당한 기술과 정성이 필요한 수프였습니다.
아, 맑게 만드는 게 기술이었군요.
그렇죠. 또 다른 예로는 oxtail 수프가 있어요. 소꼬리를 정말 오랜 시간 푹 고아서 만드는데요. 아주 진하고 콜라겐이 풍부해서 영양가 높은 보양식처럼 여겨졌죠.
콩소메의 그 맑음 뒤에 숨겨진 기술, 또 oxtail 수프의 진한 영양이라니 수프 하나에도 정말 다양한 목적과 개성이 담겨 있었네요.
네.
듣다 보니 그 또 다른 흥미로운 수프, 모조 거북 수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름부터가 좀 호기심을 자극하는데요. 모조라니요.
그렇죠. 모조, 그러니까 가짜 거북 수프라는 이름이 붙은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 실제 바다 거북으로 만든 수프는 정말 최고급 요리였어요. 엄청나게 비쌌죠.
아, 비쌌군요.
네. 그래서 아주 특별한 연회나 정말 부유한 가정에서나 맛볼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그 독특한 풍미와 식감에 대한 동경, 이런 건 널리 퍼져 있었어요.
그래서 뭔가 대중적인 버전이 필요했던 거군요. 와, 그럼 대체 뭘로 거북고기의 맛과 식감을 흉내냈을까요? 아까 송아지 머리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그게 정말 비슷했나요? 당시 사람들은 이걸 먹으면서 와, 진짜 거북 스프 같다고 느꼈을지 아니면 그냥 음, 거북 스프를 흉내낸 별미 정도로 생각했을지 궁금한데요.
흥미로운 질문이세요. 비튼 부인의 레시피를 보면요. 송아지 머리를 푹 삶아서 살을 발라내고 그 힘줄이나 연골 부위를 좀 특정 방식으로 조리해서 거북고기랑 유사한 그런 쫄깃한 식감을 만들려고 노력한 흔적이 보여요.
아, 식감을요.
네, 거기에다가 마데이라 와인이나 허브, 향신료 같은 걸 아주 복잡하게 사용해서 풍미를 더했죠. 당시 사람들의 반응에 대한 기록을 보면 뭐 진짜와 거의 흡사하다 이런 평도 있긴 했지만 아마 많은 사람들은 이게 모조라는 걸 알면서도 그 복잡하고 진한 맛 자체를 즐겼을 가능성이 더 커요.
아, 그냥 그 맛 자체를요?
그렇죠. 일종의 뭐랄까 약속된 대체품으로서 독자적인 인기를 누렸던 거죠. 이게 단순히 값싼 대체재를 넘어서 당시 요리사들의 창의성과 기술, 그리고 또 상류층의 문화를 모방하고 싶어 했던 어떤 사회적인 욕망까지 반영하는 아주 흥미로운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 복잡한 조리 과정 자체가 하나의 요리쇼처럼 여겨졌을 수도 있고요.
와, 정말이네요. 모조 거북 수프 한 그릇에 빅토리아 시대 어떤 경제 상황, 또 식문화에 대한 동경, 요리 기술의 발전, 그리고 사회적인 분위기까지 다 녹아있다니 놀랍습니다. 수프가 단순히 식사의 시작이 아니라 그 시대를 읽는 하나의 창이 될 수도 있군요.
그렇습니다. 수프는 환대의 표현이자 요리사의 자존심이었고 때로는 이렇게 시대상을 반영하는 거울이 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식사의 클라이맥스라고 할까요? 메인 요리의 화려함을 더하는 소스의 세계로 넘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수프가 문을 열었다면 소스는 이제 요리의 왕관을 씌워주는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료에 따르면 현대 요리가 좀 재료 본연의 맛을 강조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빅토리아 시대에는 잘 조리된 고기나 생선에 어떤 소스를 곁들이느냐, 이게 요리의 품격을 좌우했다고 해요. 비튼 부인이 좋은 그레이비는 요리사의 명안과 같다, 이렇게까지 말했다니 어휴, 소스의 위상이 어느 정도였는지 짐작이 갑니다.
네, 맞아요. 소스는 단순히 맛을 더하는 걸 넘어서 요리의 완성도를 높이고 때로는 주재료의 단점을 보완하는 역할까지 했어요.
특히 고기 요리에서 소스의 중요성은 정말 절대적이었죠.
절대적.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핵심적인 소스가 바로 그레이비입니다. 고기를 오븐에 구울 때 팬 바닥에 흘러나온 그 육즙 있잖아요. 그리고 녹아내린 지방. 이걸 활용하는 게 기본 원리죠.
아, 로스트비프 먹을 때 나오는 바로 그 그레이비군요. 네네. 이게 맛있게 만들기가 은근히 까다로운데 이게 요리사의 실력을 가늠하는 척도였다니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어집니다. 좋은 그레이비의 조건, 이런 게 있었을까요?
오, 비튼 부인은 그레이비가 너무 기름지거나 또 밀가루 덩어리가 있거나 너무 짜거나 묽어서는 절대 안 된다고 강조했어요.
아, 까다롭네요.
네, 고기를 굽는 과정에서 나온 육즙을 잘 모으고 지방은 또 적절히 걷어낸 다음에 밀가루나 전분을 볶아서 루를 만들잖아요. 그걸로 농도를 맞추고 여기에 스톡, 아까 말한 그 기초 육수를 더해서 깊은 맛을 내는 것. 이게 중요했죠.
네.
색깔도 중요했어요. 너무 탁하지 않고 먹음직스러운 갈색이어야 했고요. 이 모든 과정을 아주 능숙하게 해내는 것이 바로 요리사의 기술이었고 그래서 명함이라고 불릴 만했던 겁니다. 완벽한 그레이비는 잘 구워진 고기의 풍미를 정말 한층 더 끌어올려주니까요.
와, 그레이비 하나에도 그렇게 섬세한 기술과 기준이 있었다니 정말 기본에 충실했던 시대란 생각이 다시 한번 드네요.
그렇죠.
그럼 그레이비 말고 다른 소스들은 어땠나요? 비튼 부인이 각 재료에 맞는 다양한 소스 조합을 제안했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인 예시가 좀 더 있을까요?
아, 물론입니다. 아까 잠깐 언급된 브레드 소스가 있는데요. 이건 구운 가금류, 특히 닭고기나 칠면조 요리에 전통적으로 곁들여졌어요.
브레드 소스요. 빵으로 만든 소스인가요?
네, 맞아요. 우유에 양파나 정향 같은 향신료를 넣고 끓이다가 빵가루를 넣어서 걸쭉하게 만든 소스인데요. 맛이 아주 부드럽고 고소해서 기름진 가금류 고기랑 잘 어울렸습니다.
오, 신기하네요.
또 다른 예로는 생선 요리에 자주 쓰였던 파슬리 소스가 있습니다. 버터랑 밀가루로 만든 그 베샤멜 소스 아시죠?
네네.
거기에 다진 파슬리를 듬뿍 넣어서 만드는데 이게 생선의 비린 맛을 잡아주고 신선한 향을 더해주는 역할을 했죠. Melted 버터 소스는 뭐 가장 간단한 형태지만 데친 채소나 생선에 쓱 곁들여서 풍미를 더하는 그런 역할도 했고요.
브레드 소스, 파슬리 소스. 이름만 들어서는 사실 상상이 잘 안 갔는데 설명을 들으니까 각 재료의 특성을 잘 보완하고 맛의 조화를 이루려는 의도가 아주 명확히 보이네요.
네.
이게 바로 아까 말씀하신 비튼 부인의 과학적 혹은 체계적 접근 방식, 이 부분이랑 연결되는 걸까요?
네, 그렇습니다. 비튼 부인은 단순히 이 요리엔 이 소스 이렇게 나열하는 걸 넘어서 왜 그 조합이 좋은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려고 노력했어요.
아, 이유까지?
네. 예를 들어서 브레드 소스가 가금류의 기름기를 빵가루와 우유의 부드러움으로 중화시켜준다는 점, 또 파슬리 소스의 허브향이 생선의 비린 맛을 효과적으로 가려준다는 점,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건 맛의 균형, 그러니까 뭐 산미, 단맛, 짠맛, 감칠맛 이런 것들의 조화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증거죠.
음.
또한 재료의 질감까지 고려해서 소스를 선택했어요. 부드러운 생선에는 좀 크리미한 소스, 쫄깃한 고기에는 진한 그레이비를 곁들이는 식으로요. 소스는 주 재료를 압도하는 게 아니라 그 맛을 최대한 끌어올리고 보완하는 조력자 역할을 해야 한다. 이런 명확한 원칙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히 경험이나 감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맛의 원리나 재료의 특성을 이해하고 적용하려는 노력이 정말 엿보이네요. 와, 이거 마치 현대의 food pairing, food pairing 개념과도 좀 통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소스가 그냥 곁들여 먹는 걸 넘어서 요리 전체의 완성도를 결정짓는 아주 전략적인 요소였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좋은 소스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은 숙련된 요리사의 필수 덕목이었고요. 다양한 소스 레시피를 아는 것 자체가 그 당시에는 지식과 교양의 일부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아,
네, 소스 하나하나에 담긴 그 정성과 기술이 빅토리아 시대 식탁의 풍요로움을 대변한다고 할 수 있겠죠.
오늘 이렇게 비튼 부인의 노트를 통해서 빅토리아 시대 요리의 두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 수프와 소스의 세계를 아주 깊이 있게 들여다보았습니다. 어휴, 그 일 년 내내 끓었다는 스톡팟의 끈기부터 시작해서 환대와 자부심이 담긴 수프 한 그릇, 그리고 재료의 맛을 극대화하고 요리의 품격을 높였던 그 다채로운 소스들까지 정말 당시 요리사들의 정성과 지혜, 그리고 음식을 통해 기쁨을 나누고자 했던 그 따뜻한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듯합니다.
그렇죠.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좀 정리해보면 몇 가지 핵심적인 통찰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그 맛의 기초에 대한 집요한 추구입니다. 끊임없이 관리되던 스톡팟은 단순히 자원의 효율적 활용, 이걸 넘어서 깊은 맛의 근원을 확보하려는 빅토리아 시대 요리의 어떤 근본 철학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기초에 대한 집념.
둘째는 음식이 단순히 영양 섭취를 넘어 사회적인 의미를 지닌다는 점이죠. 모조거북 수프 같은 사례는 당시의 어떤 경제적인 현실, 또 문화적인 동경, 그리고 창의성이 어떻게 음식에 반영되는지를 잘 보여주고요.
그쵸.
마지막으로는 맛의 조화와 균형에 대한 체계적인 접근입니다. 그레이비부터 브레드 소스까지 비튼 부인이 제시한 다양한 소스와 그 조합 원리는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려는 어떤 과학적인 고민의 결과라고 볼 수 있겠죠.
와, 정말 핵심을 잘 짚어주셨네요. 스톡팟으로 본 기초의 중요성, 모조거북 수프에 담긴 시대상, 그리고 소스를 통한 맛의 조화 추구, 이 세 가지가 비튼 부인의 노트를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중요한 통찰인 것 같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빅토리아 시대의 요리 방식과 현대의 우리 식탁을 비교하면서 떠오르는 생각이 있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요리의 기본이 되는 그 육수와 소스에 이토록 엄청난 시간과 노력을 쏟았던 빅토리아 시대의 정성과 기본에 대한 집착. 과연 모든 것이 빠르고 간편해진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무엇을 얻었고 또 무엇을 잃었을까요? 당시 사람들에게는 어쩌면 당연했을지도 모르는 그 느림과 기다림의 미학이 오늘날 우리의 식탁과 삶에 어떤 새로운 의미나 가치를 던져줄 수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보는 것도 흥미로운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